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저는 노래와 춤 준비했고요. 오늘 뭐 후라이드 그냥 여행 가는 거 아니었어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안녕하세요. 면접인가요? <laughs>
아이고 또, 아이고 또 아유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잘 지내셨죠?
아, 그럼요.
저희 혹시 방송 후라이드 보신 적 있으세요?
아, 엄청난 밈이 있잖아요. 성장한 벤틀리. 저 그게 너무 재밌었는데. 잎새주 가지고 나오면서 바로 따서 먹는, 와. 진짜 김원우는 천재야.
와, 시즌 1 그 무지막지 하더라고요. 욕이 안 나올 수가 없겠더라고요, 그거.
맞아요. 저희가 이번에 시즌2를 시작하면서 한 바퀴를 다 돌고 보니까 못 가봤던 지역들이 워낙 많더라고요.
예. 예. 많죠. 좋은 곳이 너무 많죠.
그래서 그 지역들까지 다 갈 수 있는 아이템으로 다시 구성했어요.
오.
이번에 후라이드 시즌2를 시작하면서는 땅 따먹기요.
땅 따먹기.
릴레이로 지도 도장 깨기를 하십니다.
오.
딱 한 군데 지역만 방문해서 그 지역을 여행하죠.
네. 아, 진짜 근데 갈 데가 많긴 하다.
1박 2일로 가던 시즌1과 달리 당일치기 여행 코스를 소개해주는 프로그램.
아, 그 지역에? 그럼 그 지역이라는 게 도로 가는 거예요, 도?
그 지역을 제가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이렇게 지역이 하나 있죠?
예.
이 지역을 말씀드립니다.
아, 군, 뭐 시. 제가 제주도 가면 서귀포를 만약 갔어. 그럼 다른 분 서귀포 그냥 못 가는 거네요?
맞습니다.
여기저기 이미 땅이 따먹혀 있을 수도 있네요. 아, 이거 재밌겠는데? 어디로 가지?
하루에 가는 거면 몇 군데 정도 갈 수 있는 거예요?
전국에 방문 가능한 지역이 약 150군데 정도 있어요.
아유, 시즌 1이 잘 되더니 시즌 2는 이제 150군데를 가시려고. 야,
그럼 어쨌든 제주도를 갔다고 해서 다음 사람이 제주도를 가야 되고 이런 건 이제 없고.
대신 저희가 릴레이 하는 거는 살렸어요.
왜요?
그래서 뭘 릴레이 하느냐?
어.
경비를 릴레이 합니다.
아, 이거 그거네. 의리 게임이네요.
네. 총 10팀이 300만 원이라는 비용을 1번 주자 갖고 시작해요.
네. 네.
쓰면서 갑니다.
순서가 중요하네. 몇 번째예요, 저?
몇 번째이고 싶으세요?
0번째. 0번째. <laughs>
0번째요.
근데 이거 다 쓰면요?
그분들이 무전여행이 되는 거죠.
야! 얼마 썼다고요, 앞팀이?
가자. 가자.
생각보다 많이 쓰셨는데.
많이 쓰셨는데 우리.
여기 아메리카노 1,000원이던데.
<laughs> 그래서 저희가 오늘 다 써버리려고.
이 팀들이 약간 무전여행 느낌으로 가면 되겠다.
같이 떠나고 싶은 친구분이 있으신가요?
아, 많죠. 월드스타. 석진이, 진씨, 예.
BTS 진이요?
희철이, 성규, 온주완. 제가 어쨌든 물어봐야 되잖아요. 섭외가 안 되면 저희 할머니 모시고 가겠습니다.
일단은 시훈이랑 가도 재밌을 것 같고, 아니면 우리 희관이 형, 아니면 승진이 형, 자욱이랑 가도 좋겠다. 야구 선수, 부자욱 선수 아, 다 데려가면 안 돼요? 버스 하나 빌려가지고. 제작비 되나요?
아무래도 좀 대화가 편해야 되니까 임한별이라고 한별이가 좀 대화가 편할 것 같고 데이식스 또 멤버들 영현이, 영케이, BTOB 은광이도 좋고.
친분이 다 가수로 약간 좀.
네, 좀 그래요. 진짜 거의 없어요, 제가. 이제 거기서 이제 확 뛰는데 확 뛰면 이제 박진영. 네. 이제
혹시 전화 통화 가능하세요?
지금요? 진짜 진영이 형 됐나 봐요. 데이식스 영현이, 영케이. 예.
영케이!
죄송합니다. 저는 잘못 건 것 같습니다.
형님, 지금 저희 녹음실에서 콘텐츠 찍고 있어요.
아, 진짜? 나도 방송 중이야. 야, 진짜 대박이다. 어떻게 둘 다 방송 중이야? 영현아, 네 바쁘니까 내가 짧게 얘기할게.
예.
23일 날 형이랑 드라이브 가자.
아, 드라이브요?
어때?
아,
너 가고 싶은데 뭐 어디 있어? 내 차 싣고라도 내가 어디든 내가 다 가줄게.
진짜로요?
어.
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데는 있어요.
뭐든데?
강원도.
오.
저 강원도 매우 좋아합니다. 10살 때부터.
진짜?
사실 제가 면허가 없거든요.
이거 완전 나 노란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, 감독님?
여보세요?
어디야?
아, 지금 이동 중이야.
아니, 나랑 딱 하루 여행 한번 갔다 올래?
일정을 봐야지.
일정을 내가 너한테 최대한 맞출 테니까 따로.
야, 안 되면 새벽에 떠나.
얘는 안 될 것 같은데.
가서 우정 반지 이런 거 하나 사자.
좋다, 좋다, 좋다.
저희 추억 만들기인데.
자동차 드라이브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.
아, 좋다.